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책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유발 하라리 책인데요. 르네상스 전쟁 회고록이라는 책입니다. 우선 제가 짧게 솔직한 마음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걸 이제 나눌 때 제가 조금 긴장이 되는 이유가 너무 내용을 다 축소시켜 버린다거나 혹은 이제 너무 내용을 확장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면 거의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적정선을 가지고 중요한 포인트는 꼭 잡아주면서 유익이 되게끔 나눌 수는 없을까라는 데 고민을 가지고 나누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분들의 몇몇 이제 나눈 것도 제가 봤는데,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너무 좀 쾌락주의적이고 그냥 기쁨의 측면에서만 자극적인 멘트만 딱 남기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의 어떤 요소를 좀 받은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이렇게 좀 길게 나누게 되면 듣는 사람은 더 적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원래 그렇잖아요. 사실 책을 쓰는 입장에서의 사람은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한 거고요. 어떤 숨겨진 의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좋은 의도를 썼다 그러면 그 의도를 이제 정확히 저희가 받아들여서 잘 이해를 해야 오해 없이 바르게 잘 생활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행동까지 제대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너무 재미 위주로만 피상적인 내용만 탁 나눠버리고 짧게 넘어가 버리게 되면 이제 사실상 남는 건 거의 없다. 뭐 그런 걸 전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을 했고 왜 이런 내용 나누는지를 조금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급적 좀 상세하게 나누는 게 좋지 않나라고 해서 조심스럽게, 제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아니지만 미련한 방식으로 좀 나누고 있습니다. 조금 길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책은 참고로 굳이 길게 설명할 것까지는 없는 듯한 책인 듯하다. 왜냐하면 두께가 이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이게 참고로 유발 하라리라는 이제 교수님이죠. 이게 논문입니다. 논문이 이제 책으로 나온 건데, 이러이러한 특징이 있고 거기에 대한 근거가 이거라고 해서 근거에 대한 설명이 이게 잔뜩 있어요. 이제 뭐 말 그대로 르네상스 시대의 군인들의 어떤 자신들의 어떤 무용담, 기록일지 이런 거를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이제 특징은 이제 뭐냐? 오늘따라 성경도 그렇고 이제 구별, 대조가 이제 좀 되는 것 같은데, 르네상스 시대 군인들이 남긴 군인 회고록과 전쟁 회고록과 예를 들면 2차 세계대전 때 남긴 군인의 회고록의 특징은 완전 다르다.
2차 대전 때 군인들이 남긴 회고록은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회고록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개인의 입장에서 뭐 부대 규모라든가 이런 부분 상세히 모르는 상황에서 자기가 느낀 걸 위주로 쓰게 되고, 대부분 패턴도 거의 똑같아요. 개인이 소중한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신나게 아무것도 모르고 전쟁터에 나섰다가 실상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환멸감을 느끼게 되고, 거기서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내 자아가 성숙했다. 그래서 어떤 값진 소중한 경험이었고 내가 살아남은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어떤 입장을 취하는 그런 패턴이라고 그러면, 르네상스 시대 전쟁 회고록은 놀랍게도 개인의 감각이나 느낌이 거의 없다. 무슨 얘기냐면 계속 그런 나열이에요. 뭐 이렇게 싸웠는데 누굴 죽였다. 그리고 곧바로 내가 뭐 돌아서서 성벽에서 누구를 또 찔렀다. 그리고 내가 이런 행동을 했다. 그리고 누구한테 충성을 했고 그 사람이 울었다. 뭐 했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감정 표현이 거의 없습니다. 놀랍게도. 아니 도대체 왜 이런 글을 썼나. 그리고 또 놀라운 또 특징의 또 차이점이 있는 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최근에 어떤 전쟁에 대한 회고록은 다 개인 입장에서 느낌을 계속 얘기하고 있다 했잖아요. 개인 입장만 얘기한다 했잖아요. 근데 이 르네상스 시대 군인 회고록은 또 어떤 특징이냐면 마치 공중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듯이 그 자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얘기까지 다 빌려가지고 어떤 10명이 싸우고 있다 그러면 10명 하나하나에 대한 묘사를 다 놓치지 않고 다 합니다. 행동으로만. 심지어는 뭐 내가 뭐 팔을 잃었다라든가 다리를 잃었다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엄청난 큰 충격을 주는 어떤 큰 부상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그냥 잃었다 이렇게 되고, 자기가 얼마나 아프고 뭐했는지는 없습니다. 일절 없고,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 뭐 이 팔을 뭐 잃게 돼서 앞으로 전쟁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면 어쩌나, 뭐 이 정도의 어떤 내가 앞으로 더 이제 그 전쟁터에서 행동을, 용맹스러운 행동을 못하면 어떻게 되나, 아주 무미건조하게 뭐 이런 형태로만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나. 그리고 한 가지 교훈점을 이제 하나씩 가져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문화나 그 시대 차이에 따라서 똑같은 전쟁을 겪으면서도 인간의 반응이 완전히 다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흐름이 무조건 사고방식 정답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인간의 반응도 완전히 다를 수가 있다. 그래서 르네상스 시대 그럼 왜 그런가, 이제 거기에 대한 걸 하나씩 이제 뭐 자료를 막 엄청나게 방대한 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첫 번째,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귀족 사회였다. 그때 그 전쟁에 참전한 그 기사들이요, 다 이제 기사, 그러니까 귀족 계층입니다. 귀족 계층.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러면 그렇게 하나도 아픈 기색을 안 하고 감정 표현도 거의 없는 게 용맹함을 이제 단순히 드러내려고 하려고 한 거냐? 그것도 아닙니다, 또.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내가 이만큼 헌신했어, 뭐 이것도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때 이 르네상스 시대의 어떤 귀족 문화는 영주들의 힘이 아직도 여전히 셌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중심으로 국가에 충성을 해서 왕을 통해서 명예를 얻는 시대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명예를 챙겨야 돼요. 자기가 알아서. 그래서 이런 기록을 남기지 않으면 자칫 자기의 어떤 명예를 높일 수 있는 수단이 사라져 버리게 되는, 자기가 알아서 잘 챙겨야 되는, 그래서 하나같이 이렇게 막 기록을 남게 되고, 또 이제 또 뭐가 또 중요하냐면 감정을 배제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사실만을 얘기했다, 철저히. 그래서 행동 위주로만 남깁니다. 계속. 감정 표현은 거의 없고, 아무리 큰 사건을 충격을 받는 일을 당해도. 그래서 나는 정직하게 기록하려고 했다. 이 정직이라는 덕목이 뭐냐면 결국에는 귀족의 명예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용맹하게 이런 행동을 했고, 그리고 거짓말을 하나도 보태지 않았어. 근데 만약에 다른 기사나 귀족이 너 거짓말하지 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결투예요, 그거부터는. 그래서 이 사람이 한 말이 사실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목숨을 거는 결투를 해야 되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곧 귀족 문화에서는 명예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이 명예를 잃게 되면 귀족으로서의 권위를 상실하는 것이다. 그래서 또 이런 특징이 또 있습니다. 이때 당시의 사람들의 특징은 물론 개인적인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2차 대전 시대는 전체 줄에서 다 똑같은 제복을 입고 계속 국가에서 세뇌를 했잖아요. 계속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기계 부품처럼 사용하게끔. 근데 오히려 르네상스 시대는 반대로 그렇다고 그러면 뭐 집합적인 생각으로 다 이렇게 명예만 추구해서 이렇게 했냐. 그것도 또 아닌 게 완전 각자 도생입니다. 무슨 냐면 군대의 그 스타일 달라요. 용병입니다. 다 용병. 돈에 따라 움직여요. 그리고 얼마든지 돈에 따라서 배신을 하는 것도 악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가지고 이 사람이 어떤 명예를 높였냐, 그 정직성과 그리고 내가 굉장히 위험하고 폭력적인 것들을 나는 수행했다. 귀족의 이름을 걸고 그러한 위험한 전투까지도 나는 열심히 다 내가 행동을 했다. 감정이 아니라 철저히 이러이러한 행동을 했다라는 걸 통해서 내가 아주 명예를 많이 받기에 충분한 귀족이다 라는 걸 증명하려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인권이나 이런 개념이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 개인의 가치를 독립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용병들은 어때요? 각자 따로 자유롭게 막 행동을 하죠. 그리고 꼭 부대에 무조건 충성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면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개인의 명예를 높이는 것은 어떤 것이었냐? 단순히 이러이러한 행동을 했다. 나는 정직하게 기록을 남기고 있다. 라는 것을 자꾸 어필을 해서 명예를 높이고, 이런 실제로 명예가 올라간 귀족은 발언권이 세지고 귀족으로서의 인정을 더 확실하게 받을 수가 있었다.
마치 이런 개념입니다. 스포츠 있잖아요, 스포츠. 그래가지고 축구 선수나 아니면 야구 선수들이 보통 뭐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면 뭐 노히트노 이런 기록을 내가 했다. 뭐 삼진을 몇 명 잡았다. 뭐 아니면 올해 내가 최대 다득점 왕이 됐다. 뭐 이런 어떤 기록을 남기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귀족들은 기록을 남기려다가 자유로운 자신이 인권을 가지고 어떤 이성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는, 나는 다른 사람과 구별된 어떤 개인이야, 환경과 상관없이 구별된 개인이야 라는 개념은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또 국가에서 권위주의자를 누르는 어떤 전체주의적인 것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언제든 개별적인 용병으로서 자기 뜻대로 뭐 배신도 할 수 있고 이런 행동도 할 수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명예를 얻느냐, 뭐 왕이 뭐 명예를 주는 어떤 시대도 아니었기 때문에, 영주들이었기 때문에 다들 어떻게 명예를 취했냐, 폭력성과 잔인함, 그리고 내가 정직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정직이 곧 귀족에 있어서는 또 명예로의 어떤 핵심이었다. 그래서 이 정직을 훼손하는 누군가의 고발은 결투였다. 이겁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자기가 알아서 노력을 해서 자기가 명예를 얻는, 그러니까 국왕을 통하지 않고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어떤 되게 공평해 보이는 문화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왜냐면 귀족에게만 속하는 얘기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바라보는 관점과 이런 게 달랐다. 심지어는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개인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인권에서 비롯되지 않는 어떤 정신적인 어떤 고상을 추구하는 없기 때문에 뭐 돈 때문에 얼마든지 배신도 하고 또 싸움도 계속 질질 끄는 게 나옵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자기가 용맹스럽게 상대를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화승총으로 쏴버릴 때 멈추라고 하면서 이제 상대의 지휘관을 일부러 안 죽이면서까지 전쟁을 천천히 끌고 갑니다. 그래서 서로 막 이제 나중에는 뭐 상대방의 이제 어떤 지휘관이 죽었다 할 때도 막 서로 애통해하고 막 하면서 전쟁을 오히려 이 사람들은 축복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군인이라는 걸 소명을 했기 때문에 전쟁이 없고 따분한 평화로운 시대가 오히려 괴로웠다. 왜냐하면 용병이기 때문에 전쟁을 하면서 돈을 계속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생계를 꾸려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민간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 저 사람들 전쟁을 계속 장기전을 끄면서 끔찍하다. 저 사람들 정말 막 괴롭다. 뭐 이렇게 뭐 오히려 이렇게 무시하듯이 조롱하시는 보는 어떤 시각이 있었고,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끝까지 계속 난 이런 행동을 했다, 저런 행동을 했다 하면서 또 귀족들 간에 또 서로 간에 어떤 그거를 명예로운 행위를 내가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또 지켜서 해주는 게 있어서 자기가 참전하지 않은 전쟁의 어떤 볼 수 없는 부분까지도 다 또 들어가지고 막 썼다. 그리고 귀족이 말했다. 그래서 귀족은 정직과 명예를 생명으로 여기는 집단이기 때문에 이 말이 맞을 것이다. 사실이라는 입장에서 전쟁 전체를 마치 공중에서 조망하듯이 보듯이 아주 지루하게 행위 위주로만 뭐 슬펐다 뭐 이런 거의 슬펐다 끝하고 뭐 내가 뭐 이렇게 뭐 팔을 잃었더니 너무 아프고 충격이 어떠고 뭐 이런 디테일한 묘사는 하나도 없고 그렇게 묘사를 하더라.
되게 무서운, <laughs> 무서운 시대죠. 그래서 뭐 여자에 대해서도 뭐 전쟁터에 사실 여자가 거의 어디 있습니까? 그거 다 영화나 이런 데서는 환상인데 로맨스에 대해서도 뭐 아주 뭐 그냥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지만 뭐 여자를 가끔 거기서 만난 여자라면 우리들에게 부탁을 하지만 대단히 못생겼지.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여자가 있을 리가 거기 없다라는 뭐 어떤 그런 식의 묘사도 막 돼 있고, 그러면서 굉장히 명예에 목숨을 거는. 그래서 심지어 그래서 말이 더 소중했습니다. 아내가 죽었는데도 아내가 죽은 일에 대해서 그냥 아내가 죽었다 끝. 뭐 슬픔이나 묘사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말이 죽은 거에 대해서는 내가 뭐 몇 년 동안 뭐 함께 전쟁에 동고동락을 하고 이런 말은 다시 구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하면서 이제 자기가 전쟁을 통해서 명예를 얻는 수단에 관련된 것에 대해서만 굉장히 중시를 하고, 심지어는 아내조차도 뭐 언제 만나서 결혼했고 뭐 만난 적도 뭐 몇 번 없고 뭐 난 전쟁터에 나가서 뭐 했고 해서 명예만 추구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이더라. 그래서 심지어는 팔 다리가 자기가 잃었음에도 고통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고 나는 명예로운 귀족이다. 앞으로 더 명예로운 행동을 못할까 두렵다. 이런 식으로 하다. 그래서 또 놀라운 특징이 있는 게 이때 시대의 르네상스 시대의 어떤 전쟁 회고록은 그 사람들이 기록한 게 곧 역사로서 인정을 받았다. 왜냐하면 정직을 추구하는 귀족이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귀족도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평민이나 하층민에 대해서는 더 추악하게 막 착취하는 그런 계층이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예를 1순위라는 귀족의 말이 그나마 그래도 그 사회 분위기상 좀 더 정확도가 있을 것이다. 막 가짜인 것도 여기 뭐 보면 알고 봤더니 뭐 그냥 여기서 추려가지고 합치고 뭐하고 뭐 좀 잘못된 기록도 있더라라는 내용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여기서 이 르네상스 때 전쟁 회고록의 저자들은 본인이 기록한 게 곧 역사가로서의 기록으로 돼버리는 것이고 곧 그게 명예가 되는 것이었다. 근데 2차 대전 뭐 이럴 때 최근에 가까운 전쟁 시대의 어떤 기록자들은 자신의 체험이고 그냥 본보기로서만 이러이러한 고통이 있다는 걸 보여준 거지 뭐 역사가로서의 어떤 기록으로서 인정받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남기고 싶은 어떤 교훈, 이 책에서 나온 어떤 그 내용은, 이 책은 뚜렷하게 어떤 교훈을 남기려고는 어떤 입장이 어떤 그것도 아니에요. 논문 위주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교훈을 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개인적인 어떤 인격과 인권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개인의 감각을 서술하는 게 중요한 시대로 넘어갔던 최근이 더 진일보한 거고 사람 하나하나를 더 이제 강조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오히려 그건 국가에서 누르려고 하죠. 하나로 획일적인 유니폼을 입히고 기계 부속처럼 일하게 하려고 국가가 누르는 분위기고 반대로. 근데 그런 시대가 어쨌든 개인 입장에서 진일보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양한 가치관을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런 르네상스 시대에는 용병으로서 자기 멋대로 배반됐다 뭐했다 어떤 그런 자율성은 있지만, 그리고 국가에서 막 이제 명예를 수여하는 건 아니지만 개인이 알아서 자유롭게 명예를 추구하는 것인데, 오히려 더 광적으로 그 명예 하나만 놓고 집착을 하더라. 모든 걸 다 잃고 막 팔다리나 이걸 잃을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마치 스포츠 선수가 노히트노런 퍼펙트 게임 혹은 골을 내가 몇 골 넣었어도 그 기록을 불멸적으로 이렇게 남겨서 대대손손 이런 기록을 남겼고 나는 또한 역사가이기도 해라고 하는 어떤 자기 이름에 목숨을 거는 듯한 모습이 집착하는 게 옛날 중세시대 때의 모습이었다. 그게 근데 저는 의외로 오늘날에 많이 보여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뭐 기타 인스타나 뭐 여러 매체가 있잖아요. 거기서 보여지기식의 문화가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죠, 요즘. 그래서 자신의 실상과 실제 마음, 고민을 말하거나 나누는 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루저나 약점이 잡히는 모습이 될 수가 있고, 남들이 보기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집착을 하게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리고 그런 거에 만약에 심하게 집착을 하게 된다 그러면 뭐 팔다리 잃고 혹은 나의 소중한 어떤 주변 사람들이 마음이 아프고 고통을 받는 것조차도 경시하면서 집착에 가까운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오히려 퇴보하는 듯한 20세기의 전쟁 회고록, 개인을 소중히 여기고 개인의 입장의 감각과 체험까지도 다 표현하는 그런 문화에서 거꾸로 가서 르네상스 시대의 어떤 그 무지막지한, 어떻게 보면 무식하다고 할 정도까지로 명예에만 집착을 해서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돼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에 어떤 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 같은 게 아닌가, 여러 매체나 드러나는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더 삶이 피폐해지고 실상은 그게 내 모습도 아니고 그게 행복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살아가는, 사회에서 보여지고 인정해 주는 것이 마치 나의 실제인 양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퇴보한 모습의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경각심을 주는 그런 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책이 읽기가 편하거나 쉽게 다가오는 책은 아니었다는 것도 권해주고 싶지는 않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핵심 주제를 계속 논문이기 때문에 수많은 근거를 통해서 반복해서 확인해주고 있다라는 거, 뭐 이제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저도 고민 중에 있는데요. 이 정도로 나누는 게 과연 적절한 거고 빠짐없이 최대한 나누려고 하는 거니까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지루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어쨌든 그냥 또 이거예요 하고 그냥 마치 읽고 싶은 욕구만 만들고서는 넘어가는 어떤 그런 거는 좀 피하고 싶고, 쾌락적인 요소에서 멈추는 어떤 수준은 좀 피하고 싶다 해서 좀 길이가 좀 생기지만 어쩔 수 없이 알차게 남기려고 하는 어떤 그런 고민은 가져가고 있다라는 선에서 영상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결론은 오히려 과거로 회귀해서 명예에 너무 집착해서 자신의 본 모습을 잃어버리고 그게 다인 양 살아가는 현대인의 모습으로 퇴보하는 게 아닌가 라는 어떤 경각심을 주는 책이었다는 정도로 나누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